오잉? 굿모닝, 덕주씨. 덕주야, 일어나. 오늘도 공복 유산균. 음... 오늘은 모처럼 쉬는 날이거든요? 약속도 하나도 없고 따로 뭐 정해져 있는 <laughs> 일정이 없어가지고 오랜만에 이십사 시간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밥을 먹을 거예요. 왜냐면 너무 배가 고프니까. <laughs> 오늘은 뉴 잠옷과 수면 양말 신었습니다. 너무 추워가지고. 귀엽지요? 어디서 샀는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찾아서 적어놓을게요. 이렇게 파자마 세트에 후드티 입고 있고요. 너무 추워 날씨 진짜. 갑자기 왜 이렇게 추운 거죠? 아침으로는 며칠 전에 만들어 놓은 새송이 양파 카레 먹을 거고요. 생각보다 너무 많이 해가지고 어제도 먹었는데 이만큼 남았거든요. 그래서 이거 다 먹을 거고 토핑 닭가슴살 매콤 찜닭맛이랑 찰밥 먹을 겁니다. 요즘에 오이 그냥 썰어놓고 밥 먹을 준비하면서 하나씩 주워 먹거든요. <laughs> 약간 배도 차고 혈당 방지용으로다가. 음. 어니언 후레이크. 잘 먹겠습니다. 카레밥 양파 caramelizing하고 새송이를 이렇게 얇게 썰어가지고 좀 심심하게 끓였습니다. 퍽퍽 퍼먹으려고. 이 구도 완전 먹방 크리에이터 같은걸? 아니, 보시면 식탁 엄청 높게 해서 드시잖아요. 지금 살짝 높거든요? 뭔가 에이에스엠알 각도? 지금 피부가 이 모양인데 얼마 전에 여기 흉터 때문에 프락셀 받았거든요? 지금 이렇게 딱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으, 언제나. 음, 맛있어요. 어, 매워.
여러분, 밥 다 먹고 씻고 간단하게 메이크업 하고 왔습니다. 이따가 제가 좋아하는 카페 갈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고, 그 전에 왜 이렇게 본격적으로 앉아있냐면 <laughs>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여성들이 다 먹어야 되거든요. 스킵하지 말아주시고요. Listen carefully. 사실 구미들은 제가 영상에서 하도 이거를 언급을 해서 다들 아실 텐데 바로 요 W밸런스 유산균입니다. 제가 추천 영상에서도 여러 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거 먹고 진짜 찐으로 효과를 너무 많이 봐가지고 내돈내산으로 계속 먹고 있었거든요. 근데 그 영상들을 브랜드 담당자님께서 보셔가지고 <laughs> 덕분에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이벤트 빵빵하게 넣어서 가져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사실 제가 다른 질유산균도 진짜 많이 먹어봤는데 이 정도로 효과를 크게 본 제품이 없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을 했던 게 <laughs> 뭔가 나의 찐 후기를 얘기를 하는 건데 자칫 약장수처럼 보이면 어떡하나 <laughs> 싶을 정도로 말도 안 되는 효과를 많이 봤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저의 간증 후기는 진짜 과장 영 점 일도 없는 백 퍼센트 리얼 후기고요. 일단 많은 여성분들이 pms나 질염, 방광염 때문에 많이 힘들어 하시잖아요. 전 선천적으로 자궁이 조금 약한 편이라서 산부인과를 진짜 출석도장 찍듯이 엄청 자주 다녔거든요. 진절머리가 날 정도로 그냥 pms도 겁나 심해가지고 일주일 전부터는 완전 초예민. 공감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인간이 좀 싫어져요. <laughs> 내가 지금 pms 때문에, 호르몬 때문에 이런 상태에 이런 감정인 걸 알지만서도 인간이 너무 싫어. 막 온 만물의 분노를 느끼는 그런 상태가 되고요. 그리고 시작하기 딱 직전에 그 타이밍에 항상 장이 좀 꼬이는 것처럼 엄청 배 잡고 쭈그려 앉아가지고 끙끙 대고 있어야만 하는. 그리고 다낭성 난소증후군도 있고요. 그래서 생리주기 아주 지 멋대로 마음대로 오시고 그냥 좀만 피곤하거나 좀만 잠을 못 잤다 하면은 질염에 방광염 콤보로 말도 안 되는 개복치 자궁인데요. 진짜 모든 걸 걸고 이거 먹고 나서는 질염이나 방광염 때문에 병원에 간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말이 됩니까 이게? 말이 됩니까? 안 믿기시죠? 진... 나도 안 믿김. 뭐 이거 뭐 마켓 공구 이런 거 아니고요. 여러분 많이 사드신다고 저한테 남는 거 없거든요? 근데 그냥 속는 셈 치고 한 번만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삶의 질 개떡상. 그리고 하나 더 믿을 수 없는 점은 제가 자궁이 약하다 보니까 그 산부인과에 정기검진을 가요. 고등학교 때부터 다낭성 난소증후군을 달고 살았잖아요. 근데 처음으로 다낭성 난소증후군이 정상화가 되었다라는 말을 들었습니다.
최근 몇 달 사이에 주기가 갈수록 좀 맞아떨어진다라는 걸 느끼긴 했거든요. 물론 다낭성난소증후군이 호르몬 불균형으로 생기는 거라서 완치의 개념은 없지만 진짜 이 정상적인 초음파를 처음 봐서 너무나도 감격스러웠다는 말씀. 그 정도로 진짜 저한테 너무 잘 맞고요. 브랜드 없어지거나 이 제품 없어지잖아요? 저 진짜 회사 앞에 가서 일 인 시위를 하겠다고 얘기를 했던 만큼 말이 안 됩니다. 그냥 인생템이에요. 네. 그리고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린 친구들 꼭 하고 싶은 말은 산부인과로 혼자 가거나 부모님께 말씀드리기가 좀 불편하고 어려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 질염이나 방광염 같은 질환들은 진짜 감기보다 더 흔한 질환들이고 절대로 숨길 게 아니라는 점. 이미 잘 가고 있다고요? 그러면 완전히 따따봉 알려드리고요. 이 증상들을 방치할수록 더 악화되기 때문에 진짜 하루빨리 병원에 가서 검진을 받아야 된다는 거 꼭 기억을 하셨으면 좋겠고, 사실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게 대부분 다 항생제거든요. 진짜 많이 먹어봐서 아는데 물론 치료에 꼭 필요하긴 하지만 이 항생제라는 게 유해균뿐만 아니라 우리 몸에 꼭 필요한 유익균까지 싹 다 그냥 없애버려요. 균이랑 균은 다 죽여버린다. 그렇기 때문에 몸이 좀 약할 때나 이걸 자주 먹게 되면은 몸에 부담도 되고 면역력도 떨어지고 그렇다 보니까 이 질염 항생제, 질염 항생제 이 무한 굴레에 그냥 갇혀버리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병원 방문하는 것도 무조건 중요하지만 증상이 없을 때부터 우리 일상 속에서 케어 관리해주는 게 꼭 필요하다, 이 말씀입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시중에 질유산균 참 많아요. 근데 왜 꼭 이 제품을 추천을 하냐면 보이시나요? 이런 작은 캡슐 형태이고요. 일단 제가 유일하게 효과를 본 제품 산 증인이기도 하고요. 우리 몸에는 대략 십억 마리의 유산균이 필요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이 몸속에 소화효소가 엄청 세요. 그래서 몇십억 몇십억 하지만 그 제품을 실제로 섭취를 했을 때 소화 과정을 거치는 동안 죽어버려가지고 우리 질까지 도달을 못한단 말이죠. 그래서 효과를 못 보는 거다. W밸런스에서는 넣을 수 있는 최대한 유산균 다 넣자. 투입 균수가 무려 이백오십억 마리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살아남는 보장균수만 오십억 마리로 양질의 유산균을 질까지 도달할 수 있게 만드셨다고 합니다. 사실 이걸 처음 알게 된 게 유튜버 꽁지님 영상 보고 알았거든요. 꽁지님도 마찬가지로 저같이 개복치 자궁을 갖고 계셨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쭉 보는데 질염이나 방광염 해결을 위해서 진짜 진심으로 만드신 게 느껴져가지고 먹기 시작을 했었어요. 어려운 거는 여기 띄워드릴게요. 이게 질내 면역력 개선, 유산균의 높은 정착률, 그리고 향균 효과, 질염 증상 개선 효과까지 모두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 여러분도 지금 보시면서 느꼈겠지만 이 질유산균 하나만 먹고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저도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제가 담당자님한테 직접 미팅을 요청을 했어요. 그래서 궁금했던 거 막 여쭤봤는데 일단은 호르몬 불균형에 도움을 주는 이노시톨이 들어갔다고 하고요. 앞에서 인증된 네 가지 효과뿐만이 아니라 pms 완화 특허까지 받은 유산균이 들어가 있고 세계 삼 대 질유산균 회사인 다니스코에서 특허받은 유산균이라서 퀄리티가 끝장이 나는 거랍니다 라고 아주 자랑을 해주셨거든요. 이 정도면 진짜 여성 올인원 케어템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심을 다해 제발 한 번만 드셔보세요. 이거 광고 없이도 그냥 제 맨날 얘기했던 거 아시죠, 여러분? 그 정도로 모든 여성의 삶의 질 개선을 위해 너무나도 추천드립니다. 이번에 심지어 업그레이드 되면서 이노시톨 함량도 확 올라갔다고 합니다. 소개하면서 저도 모르게 좀 목소리가 커지긴 했는데 저한테는 그 정도로 자궁 만병통치약처럼 너무나도 잘 맞았던 제품이고 제 브이로그나 추천 영상 보고 이 제품 먹었던 구미들의 간증 후기 볼 때마다도 너무 뿌듯하거든요. 맨날 꽁지님 마켓 기다리면서 내돈내산 하면서 쟁여놓고 먹었던 제품인 만큼 우리 갓기 걸스 구미들 꼭 한 번만 먹어봤으면 좋겠어가지고 이벤트 박박디라라 가져왔으니까 더보기랑 꼭 확인해주시고요. 없어지면 진짜 저 일 인 시위 합니다, 가서. 이렇게 데일리로 질염, 방광염 잡아주는 거랑 피엠에스랑 생리 주기까지 너무나도 행복하거든요, 요즘. 우리 구미들 위해서 딱 칠 일, 일주일 동안만 할인 이벤트 해주신다고 하니까 더보기랑 꼭 확인해주시고요. 우리 모든 여성들의 건강과 삶의 질을 위하여 여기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후딱 옷 갈아입고 올게요. 옷 갈아입다가 필 받아가지고 오오티디 하나 찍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거의 해가 다 져가는데 원래 나가보려고 합니다. 카페 가서 일하다가 저녁에 먹을 거 장도 봐야 되기 때문에 안에 멜빵에 후드티에 위에 자켓 하나 입었습니다. <laughs>
주고 그거 먹게 되면 이제 일을 받아서 우리 소비자한테 홍보하는 거야. 홍보하는 거야. 어, 야, 그 보고 연락을 좀 한 거야. 그래.
여러분 집에 왔고요. 귀찮음 이슈로 비마트에서 장을 <laughs> 봤습니다. 지금 너무 배가 고프고요. 오늘 해먹을 거는 약간 떠끈한 국물이 땡겨가지고 배추롤 전골을 해먹을 거예요. 알배추 샀고요. 같이 말아먹을 쪽파. 양이 너무 많은데? 바닥에 깔 숙주랑 그리고 이거는 샤브샤브용 한우 목살입니다. And 후식으로 먹을 딸기도 샀고요. 싹 씻고 경건하게 먹고 싶으니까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싹 씻고 이렇게 재료 손질해서 왔고요. 고기는 그동안 좀 해동이 됐고 배추는 렌지에 삼 분 정도 돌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다 일정하게 길쭉하게 썰어줘야 됩니다. 파프리카, 음, 노란색도, 쪽파도 길이 맞춰서 이렇게 해주면 끝이고요. 끓이면서 먹을 수 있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다가 씻은 숙주를 먼저 깔아줄게요. 이렇게 깔아줬고 배추 이렇게 쪘거든요. 고기 올리고 고기 쪽파 버전. 그래서 얘를 감싸서 이렇게 말아주면 되거든요. 너무 예쁘죠? 완전 집들임식인데? 너무 크게 쌌나? 이렇게 노랑이 버전. 짠. 오! 냄비가 커가지고 남는 재료 이렇게 올리고 요건 새송이 꼭다리인데 표고버섯처럼 <laughs> 칼집 내서 이렇게 했습니다. 제가 얼른 끓여 먹을게요. 너무 배고프거든요, 지금. 국시장국 원액으로 육수 만들었고요. 요겁니다. 샘표 국시장국 갓소 국물. 요거랑 물 섞었고 그리고 소스는 간장, 들기름, 후추 이렇게 해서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 죄송해요. 너무 배고파가지고 찍을 겨를이 없었거든요. <laughs> 끓기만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오, 잘 익고 있고요. 얼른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어, 국시장국 여러분 왕추천. 아 뜨거. 아, 너무 뜨거워.
되더라고요. 어플에 들어가셔서 레벨을 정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번에 잘 말해낼 때까지.
음.
안 하니까 할 게 없어요. 애기에서는 토끼공이랑 쭈아의 햇주 징발전이 시작되었습니다. 행복했어. 찐 행복. 그 느낌이 있어. 근데 졸려서 잠깐 누워버린다는 게 저게
찔러가지고 자, 지금은 오른쪽 바늘이 바늘 위에.
근황이고요. <laughs> 발 뒤꿈치까지 떴습니다. 오. 요즘 제 삶의 낙입니다. <laughs> 빔 틀어놓고 보다가 잠들어버리기. 저는 이런 힐링 예능 프로그램 좋아하거든요. 티빙에 예능 프로그램 카테고리가 있어가지고 거기 있는 거 돌려봄. 예. 안녕.